안녕하십니까. 오늘은 HLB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HLB 하면 우리가 또 한번 역사를 한번 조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2005년, 2007년도에 12월 달이죠. 지금으로부터 약 몇 년 전인가요? 한 17년 전 얘기죠. 지금. 자, 리보세라닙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중국을 제외한 세계 판권 취득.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항서제약이 지금 중국의 판권을 가지고 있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HLB는 중국의 판권은 가지고 있지 않다. 그 대신 항서제약이 리보세라닙 칼레니주맙을 판매함으로써 거기에 로열티를 받는다. 이걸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이게 약 한 17년 전 얘기죠. 지금. 자, 2009년도 1월 달에 부광약품, 여기서 부광약품이 왜 나오냐? 리보세라닙 기술 이전 체결 이렇게 나오거든요. 유럽, 일본, 한국에 대한 판권 이전 계약 이걸 얘기해요. 그 전에 부광약품이 이런 글로벌 회사에 나라에다가 이제 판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HLB가 가지고 있는 게 2009년도부터다. 2011년도 11월 달에 미국 여기서 FDA가 나오죠. 부터 미국, 한국 다국가 임상 1상이 시작되는 거예요. 임상 2상 실험을 위한 IND 승인을 받았다. 이게 임상 실험하는 것도 미국의 FDA부터 승인을 받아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임상 실험 1차, 2차, 3차가 있는데 요 1상, 2상, 3상 전에 또 요 IND 승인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추진이 되는 거죠. 자, 2012년도 4월달 리보세라닙 다국가 임상 1상 시작이죠. 여기서 2014년도 8월달에 리보세라닙 다국가 임상 1상 종료 및 2상 시작이다. 이거 2015년부터 속도가 좀 빨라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 기술 도입, 그 다음에 2015년 10월 달에 리보세라닙 다국가 임상 2상 종료 부광약품으로부터 유럽, 일본 판권 회수, 한국에 대한 판권만 유지, 부광약품으로부터 이제 모든 이제 판권을 이제 가지고 오기 시작한 지가 한 9년 전 얘기죠. 2016년도에 리보세라닙 국내 식약처 희귀의약품 지정, 여기서 이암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서 식약처가 또 나오죠. 2016년도부터. 그 다음에 리보세라닙 글로벌 임상 3상을 위한 미국 FDA 예, 여기서 또 미팅을 또 마무리했다. 이거 어떠한 뭐 미팅을 했나 봅니다. 그 다음에 2017년도에 리보세라닙 한국, 일본 글로벌 임상 3상 시험 계획 승인 이렇게 또 나왔어요. 2017년도에 3월달 유럽으로부터 희귀약품 의약품 지정 이암, 그 다음에 5월달 리보세라닙 미국 글로벌 임상 3상 개시 방문 실사. 이 여기서 임상 3상이 2017년도에 나왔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한 8년 전 얘기인가요?
그 다음에 6월 달에 리보세라닙 미국 FDA 희귀약품, 의약품 지정 위암. 그 다음에 2017년도 12월 달에 리보세라닙 면역 항암제 병용 임상 시험 시작, 이렇게 또 나오네요. 병행이네요, 이게. 자, 그리고 2018년도 1월 달에 새로운 국제 공식 명칭, 여기 이름 약의 이름을 이제 리보세라닙 등록 완료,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 2018년도에는 이게 지금 6월 달에 리보세라닙과 면역 항암제 병행 임상 시험 시작이다. 그 다음에 2018년도 10월달 리보세라닙 임상 3상 환자 모집 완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 이게 지금 나온 지가 꽤 오래됐죠. 한 최소한 6년 전 얘기예요. 지금 리보세라닙이 거의 역사가 한 17년 정도, 이제 20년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자, 그만큼 지금 보면은 굉장히 많이 HLB가 많이 달려오고 있었다. 여기서 보면 글로벌 간암 1차 치료제 HLB 리보세라닙 플러스 칼레니주맙 생존 기간이 22개월, 거의 뭐 2년 정도 생존한다. 이게 2024년 이제 5월 16일인가요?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한 보름도 안 남았죠. 자, 이거 5월 16일인데 이전에 발표가 나나요? 근데 22개월이면 2년 정도 살고 있는데 최소 2년 안에 새로운 또 신약이 개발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지금 노스가 뭐 아테졸리주맙 플러스 베바시주맙 해서 19개월 정도 살고 있거든요. 자, 이게 FDA 허가가 지금 승인 난 지가 2020년도예요. 그럼 지금 4년 전 얘기거든요. 자, 이게 지금 어느 정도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서 한 3개월 정도 지금 차이가 나죠. HLB하고 노스하고. 그런데 지금 4년 안에 새로운 지금 리보세라닙 HLB라는 회사가, 바이오 회사가 지금 승인이 나기 초읽기다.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 더발루맙인데 플러스 트레멜리무맙인데 이게 16개월 정도 사네요. 자, 16개월인데 이게 2022년도예요. 2년 전에 지금 FDA 승인이 났다. 지금 근데 왜 아스트라제네카 하면 우리 코로나 때 굉장히 많이 나왔던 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 회사가 지금 얼마 정도 시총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아스트라제네카의 이 시총을 한번 보니까 이 326조네. 와, 이게 어마어마해. 지금 HLB가 지금 시총이 한 15조 정도 되나요? 그러면 이게 10% 아니면 5% 정도 됩니다. 326조와 지금 15조. 자, 그리고 한 재무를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주요 재무를 보면 이게 하나로 계산했을 때 2023년도에 이 63조 정도 했네요. 자, 63조면은 10% 정도 되면은 한 6조 정도 되거든요.
6조에 지금 HLB가 3조 정도 매출에 간다 그러거든요. 지금 그러면은 이게 30조, 딱 15조 지금 나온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HLB로서는 지금 시총이 한 13조 9천억 정도. 자, 그러면 이게 한 10만 원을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 이걸 말씀드리는 거죠. 조정을 받으면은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지금 61선과 120선이 계속 우상향이거든. 이게 지금 꺾여야 되는데 꺾이지 않고 있어요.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변곡점을 계속 주고 있는데 이동평균선 21선은 지금 일봉 차트에서 지금 옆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HLB가 조정이 얼마가 온다? 85,000원에서 10만원. 이 가격대를 계속 박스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아스트라제네카가 시총이 326조면은 여기서 5%만 차지해도 거의 15조다. 그러니까 어떠한 호재가 나면은 12만 9천 원을 다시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죠. 바이오 기업으로서 그 최소한 15만 원을 갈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0만 원에서 이 12만 원 여기를 박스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계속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냐? 단타를 칠 가능성이 있다. 이 300만 원 이하가 지금 10,000건이 지금 매도를 했는데 오히려 매수는 11,000건이에요. 1,800건이 더 매수세가 일어났다. 그만큼 계속 단타를 치고 있다. 이걸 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단타 치고 주가 한번 끌어내리고 끌어내리기 좋은 가격대죠. 근데 우리가 이제 시총이 지금 아스트라제네카를 봤을 때 시총이 326조라고 했는데 이 가격대를 우리가 명심해야 돼요. 15조를 반드시 아스트라제네카가 15조 요걸만 생각하시면 돼요. 326조에 뭐 한 5%에서 한 15조 정도만 생각해도 충분히 HLB의 기업 가치는 있다. 이걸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시총이 15조를 우리가 생각하시면은 이 가격대가 10만 원에서 11만 원대를 계속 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10만 원에서 12만 원대를 움직이는 거죠. 한 60분 봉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일본봉을 좀 보면은 여기죠. 12만 9천 원. 그 10만 원에서 12만 9천 원대를 계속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냥 조정을 심하게 받으면 이제 8만 5천 원 여기를 찍어 내리겠죠. 근데 우리는 HLB를 좀 더 조정받으면은 계속 사들이는 거고, 또 주가가 박스권에서 움직이면은 단타를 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여기서 한 번에 또 치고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HLB는 이렇게 차트를 계속 만들어갈 가능성이 있다. 왜? 선진국의 바이오 기업을 보면 그 대충 어느 정도 또 윤곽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국내 바이오 기업이 개발한 간암 신약의 미국 식품의약국 FDA 허가가 임박했다. 이 지금 자, 자신하고 현지 출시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 보면 HLB의 파이프라인이 상당히 많이 있죠. 또 그리고 베네스모하고 엘레바하고 이무노믹 다 미국에 있는 이 제약 바이오 회사인데 지금 진양곤 회장이 지금 다 인수를 했죠. M&A를 했는데 여기 보면 엘레바에서 상당히 미국 쪽에 이 판권을 가지고 있다. 또 판매를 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 미국 같은 경우에 라디오를 굉장히 많이 들어요. 라디오 쪽에 이 판매를 많이 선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지금 HLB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불안해하고 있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거를 좀 어떻게 안 하면 지금 HLB가 이 충청도 쪽에 무엇을 합니까? 제약회사를 공장을 설립을 하는데 지금 설립을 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충청도 분들이 좀 들으면 기분이 언짢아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미 서울, 경기도, 서울의 인구가 950만 명이고 경기도에 뭐 1250만 명이거든요. 최소한 2200만 명이 서울하고 경기도에 있다는 거죠. 경기도 쪽에 어떠한 이 바이오 제약회사를 만드는 게 많은 인재들을 섭외하는데 유리하다는 거죠. 앞으로 R&D 연구 개발비에 엄청난 돈을 쏟아부어야 되거든요. HLB가 최소한 제가 봤을 때는 1년에 한 3천억씩 쏟아부어야 돼요. 이게 다 인건비거든요. 다 박사들부터 해서 지금 한 500명 정도를 지금 채용을 해야 되는데 이 500명 정도의 이 엘리트 이 천재들을 어디서 다 공급합니까? 서울 경기도밖에 없어요. 왜? 대학교가 서울 경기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사실 이 대학교를 지방으로 다 옮겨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 지방에 인재를 섭외할 수 있다. 근데 지금 서울 경기도에 지금 공장을 설립을 해서 해야 되는데 지금 HLB가 유상증자를 해서 3천억 정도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보세라닙이 3년 뒤에 이게 매출액이 어느 정도 3조 정도 이루어질 때까지는 이 3년을 한 3천억 가지고 버텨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어떠한 이 플랜을 가지고 진양곤 회장의 이런 여러 가지 기업을 또 노력할 것 같아요. 기업을 하다 보면 특히 바이오 업종은 머니가 굉장히 중요해요. 머니 없으면 바이오는 한 방에 무너져요, 기업이.
자, 이렇게 차트를 아주 얌전하게 지금 만들었는데 여기서 지금 빠졌죠. 빠지면서 얌전하게 만들었는데 최소한 우리는 뭐 85,000원대를 세력이 줄 가능성이 있나요? 아, 지금 한 열흘 정도 남았어요. 토요일 빼면. 자, 그렇기 때문에 HLB는 조정을 10만원이 깨져서 조정을 받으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주는 게 가장 현명한 주식 투자라고 볼 수가 있고, 85,000원이 또 깨지고 그러면은 또 계속 또 여기서 한 주 들어가면 여기서는 10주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계속 10만원에서 최소한 11만원 이렇게 박스권이 넓다가 아니면 좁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21선 이동평균선이 계속 이렇게 평행선을 옆으로 가듯이 지금 이쪽을 향해 달려갈 가능성이 높다. 외국인이 지금 지분이 19.58%거든요. 신용 비율이 0.32%, 시총은 13조 9천억 정도 나오고 있는데 주식수가 지금 1억 3천만 주거든요. 여기서 유상증자 한 번 더 해도 돼요. 사실 2천억 정도, 3천억 정도 유상증자를 해도 주가에는 크게 무리가 없어요. 지금 현금 3천억과 또 유상증자를 해서 또 현금을 또 확보해도 주식수가 뭐 한 10억 주 정도 돼도 상관없다. 나중에 3년 뒤에 어느 정도 영업이익 매출이 뭐 3조 원 이상, 영업이익이 뭐 2조 뭐 5천억 정도 나오고 R&D 쪽이 1년에 3천억 정도 쏟아부어도 뭐 1, 2조 정도는 영업이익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주식을 소각해버리면 되거든요. 진양훈 회장이 뭐 1년에 뭐 한 3천억 정도 사서 주식을 소각하듯이 그런 뭐 윙윙 작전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HLB는 여러분들이 지금 조정받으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서 얼마? 애널이 15만원 간다 그랬다. 그럼 15만원대까지 어떻게 됩니까? 계속 주식을 사 모으는 거죠. 뭐 오세훈 서울시장이 몇 년 전에 주식을 가지고 있었죠. HLB를 이 타이밍에 가지고 있다. 2022년도 5월 달에 이때 서울시장이 당선됐나요? 나가기 전이죠. 아무리 계산해도 5만원에서 3만원이다. 지금 가지고 있으면 30억이다. 와, 그때 뭐 개냐면이 한 6억에서 한 7억 정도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아, 3만 다 팔았을 때가 한 3만원대 바닥이었다고 볼 수가 있죠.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돈보다는 명예가 중요하고 국민을 위해서 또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 또 중요하죠. 자, 이 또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항상 하다 보면 이 머니의 파워가 중요한데 이 성경 지명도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HLB의 이 진양호 회장은 이 성경 지명도 있고 대단하신 분이다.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해서 불신을 갖는 게 아니라 기업에 대한 불신보다는 내 자신의 불신이 더 강하다. 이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 HLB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